모다가 축전된 모다가 작동을 해갖고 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고속도로를 세게 달리지 않으면 연비가 그만큼 좋은 거거든요. 가솔린은 자-, 그게 가솔린이 있고 안에 모다가 있는 거거든요.
아,
전기 모다가.
네. 네. 이거 확실히 넓긴 넓네. 좌석도 넓고.
예. 시트가 왼 오른쪽에 이렇게 손을 넣으시면은 조절하는 게 있거든요.
네.
높낮이랑 다.
네, 네.
그걸 천천히 다 하나하나 해보세요.
네.
높이도 조절이 될 거고 전후 좌우 다 되고요. 근데 서울은
돼요? 계약금이.
보조금이 있어요.
보조.
아직
아, 얼마 정도?
팔백하고 이백, 천만 원 정도요.
어,
근데 서울은 지금 계약을 해가지고는 금년에 차를 못 받으세요.
그쵸.
예.
거의 일 년 넘게 기다려야
예, 그래서 내년이라도 기대를 해본다 하면은 그냥 말로 해가지고는 기대감이 거의 없어요. 그냥 그것도 마찬가지로 계약을 해놔야죠.
음,
십만 원이라도 걸어놓고.
그러면 주소지가 서울로, 아, 되어 있는 사람 명의로 하면 안 되겠구나. 내 명의로 해야 되는.
근데 용인이나 경기는 지원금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네.
내년엔 또 그쪽이 더 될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게 이렇게 일 년마다 바뀌는 거예요?
상반기에 얼마라는 금액이 책정이 되잖아요.
네.
집행되는 금액이.
네, 네.
거기에 전기차 보조금이라 보조금 명목으로 얼마가 딱 책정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떨어지면 못 하는 거예요.
아, 네.
그게 항상 넘치게는 보조금이 책정이 안 되거든요.
음,
이렇게 깜빡이를 켰을 때 우측 우리가 사이드 미러를 안 보고 그냥 여기 정면을 봐도 돼요.
네. 아, 음, 이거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예, 운전이 서투르신 분들은 직접 이렇게 사이드 미러를 보시는 게 안전하겠지만 보조로 정면만 보고라도 이렇게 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이게 보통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뭐 할부로 많이 하잖아요.
네.
끊을 때 보통 몇 개월로 많이 해요?
삼십육 개월이요.
삼십육 개월. 아, 삼 년.
천만 원당 삼십육 개월 하면 원, 월 불입액이 한 삼십일만 원 정도 나오고요.
네.
금리는 예, 그 정도 보시면 되고, 금리는 현대 M카드나 기아 레드멤버스 카드를 소지하고 계시거나 발급받으시면 그러니까 금리라고 그래가지고 이 점 오 퍼센트 적용이 가능하시고요.
유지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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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 점 오 퍼센트가 천만 원 할부한다 그래갖고 이십오만 원 이 점 오가 아니고 원금이 줄어드는 계산법이라 이자는 싸요.
네. 아, 음.